스포츠 브라 살려고 하는데 상품문이 개웃겨. 배송한 척 하지 말고 얼른 보내줘요. 브라자가 필요해. 오늘 발송됩니다. 배송조회는 오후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보내주셔야 해요. 늦게 보낼수록 처지니까. 난 브라자가 필요해요. 빨랑빨랑 보내줘요. 안 그러면 처지니까. 랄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우참 피식만 해도 돈을 드리는 한번 쭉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미없으니까 구만 회. 엄마가 택배 온 거 보더니 이런 거 조심히 시키지 그랬니. 옹부르 십사 오르가즘. 어머, 이거 뭐야. 아, 블러셔 이름이 오르가즘이에요? 아, 그럴 수 있지. 오늘 현대미술관 가는데 이렇게 입어도 괜찮? 겉에는 블랙 짧은 퍼 입을 거야. 주최자야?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장 저렴하게 가는 방법이 뭐야? 오래 걸려도 상관없어. 어, 걸어서. 오늘 전공 반장 뽑는데 교수가 반장된 사람 보고 이름이 박나무꾼인가? 이러는 거임. 존나 의아해서 수업 끝나고 동기한테 이름이 나무꾼인 거냐고 물어봤음. 나무기였나? 박나무... 박나무꾼? 갈베이지가 뭐임? 쓰레기. 야, 영어 하나 그거 모른다고 쓰레기라고 하냐? 미친 새끼야. 네가 더 인성 쓰레기임. garbage가 쓰레기죠? 어, 쓰레기가 영어로 garbage죠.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아이미스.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내가 뭘 본 거야? 스포츠 브라 살려고 하는데 상품문이 개웃겨. 배송한 척 하지 말고 얼른 보내줘요. 브라자가 필요해. 오늘 발송됩니다. 배송조회는 오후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보내주셔야 해요. 늦게 보낼수록 처지니까. 난 브라자가 필요해요. 빨랑빨랑 보내줘요. 안 그러면 처지니까. 이게 뭐야? 이거 알고 약간 배신감 느낌. 장기야, 자취해본 적 없음. 지코, 갤럭시 플러스 버즈씀. 김다미 키 백칠십. 김국진, 안경알 없음. 최다니엘 님이 수능 수리 영역이 오 점이고, 박성웅 님이 법대 출신, 김희원님, 이성민님, 김상중님은 술 한 잔도 못 마심. 예? 술 한 잔도 못 드신다고요? 쌍수 첫날 어때? 나 붓기 별로 안 심하지? 어, 요즘 뭐 완전 자연스럽지 뭐. 어, 애교살 같이 했구나. 게토레이 주제에 간지럼 타네요. 네, 좀 부끄러운가 보죠. <laughs> 고구마 골라줘. <laughs> 왼쪽 대 오른쪽. 하루에 고구마 한 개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려고 엄마한테 고구마 쪄달라 했더니 둘 중에 하나 고르래 씨바. 중간은 없음. <laughs> 아, 개웃기네. 아, 씨바 아이폰 장난감이야? 내 눈이 작은 걸 존나 감은 거로 인식하네. <laughs> 내 눈이 작은 걸 감은 거로 인식하고 이제. 아, 아이폰 너무하네 진짜. 손 빠르고 눈치도 졸라 빠른데 직업 추천 좀. 뭐 해먹고 사냐? 소매치기? 아, 나 이거 어이없는 거에 빵 터지지? 어, 말도 안 되는 개소리라니까. 야, 이거 스팸 아니야? 헐. 부대입니다. 전화 주세요. 찌개입니다. 햄 주세요. 야, 나 스팸인 줄 알고 저렇게 답했는데 익칭 검색해보니까 레알 군대임? 아, 진짜 뭐하냐. 이거 왜, 왜. 우리 엄마가 담근 복분자 폭발해서 아빠가 오기 전에 엄마 수습 중. <laughs> 복분자주가 폭발했네. <laughs> 와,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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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고생이 많으세요, 어머니. 와, 진짜 찐 웃음이다, 진짜 인정. 미친 거 아니야? 이건 약간 세종대왕님 콧물 팽하세요, 팽. 이거 제목에 붙이는 새끼들은 뭐하는 새끼들이야, 지금 세종대왕님한테. 팽하세요, 팽 이지랄. <laughs> 아, 나 어떡해. 해리포터 마법으로 겨루지 않겠어? 해, 해리포터 놓고 얘기해. 닥쳐 볼드모트. <laughs> 닥쳐, 닥쳐 볼드모트 이지랄. 아, 어떡해. 아, 미친 꿈에서 똥 싸는 꿈을 꿨는데, 아니 미친 분명 꿈이었는데. 오야. 한국인들 버스기사님 배려 방법이래. 자기가 타지 않는 버스가 정류장으로 오면 자기가 안 탄다는 걸 온몸으로 표현한대. 핸드폰만 보거나 노선도 보거나 뒤로 물러나거나. 그치? 나 때문에 저 멀리서 와가지고 쓰고 문 열고 문 닫을까봐 그 미안해가지고 어떻게든 표현해. 나도 그래. 그리고 이제 내려야 될 때 내려요! 사장, 사장님 내려요! 그, 저 기사님! 기사님! 하면서 개파지. 어떻게든 개 소리 지르면서 민폐고 나발이고 내릴 때는 개 얄짤없지. 임신했어요. 아, 잘못 보냈어요. 입금했어요. 어, 인데 자동으로 고쳐져서. <laughs> 네네, 주소 이름 주세요. 깜짝 놀랐네요. 축하드려요 할 뻔. <laughs> 배달시키면서 문 앞에 누, 문 앞에 두고 벨 눌러주세요라고 했는데 요청에 벨튀. 이거 구본길 선수 칼 피하는 명장면인데 자꾸 이거 생각나서 미치겠어. 아라베스크. 고온 건조 기능을 네 시간 동안 직방으로 맞은 바지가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넌 거에 대하여. 고온 건조 기능 네 시간이요. 과장된 소심함. 아니야, 아니요. 저 괜찮아요. 저 여기가 편해서, 예, 저 주차 여기가 편해서 그래요. 예, 주차를 좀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낯가려요. 잠깐만, 지금 얼마예요? 십오만 원 넘었다고요?